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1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금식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1월 우리가 훈련해야 될 품성은 절제입니다. 자기 관리, 자기 조절, 자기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절제는 열매를 위한 품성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꼭 맺기 위하여 훈련하셔야 되는데 실천사항으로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욕망을 권리로 여기지 않는다. 스스로 제한을 둔다. 화가 나면 뭔가 잘못된 신호로 안다. 옳지 않은 것들을 멀리한다. 자신을 죄에 대해 죽은 자로 여긴다. 의에 복종한다. 그리고 금식한다. 입니다. 절제는 열매를 맺기 위한 품성이며 이 금식은 절제의 참 좋은 방법입니다. 나의 본능을, 먹고 싶은 그 마음을 절제하는 것, 자제하는 것, 그래서 좋은 훈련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절제는 첫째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의 표현입니다. 하나님 꼭 응답해 주십시오 라는 그런 마음이죠. 둘째는 자신의 간절함을 더하는 훈련입니다. 금식을 통하여서 나의 간절함이 점점 더해지는 겁니다. 꼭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마음이 점점 강해지는 것이죠. 꼭 금식을 해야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일일이 하나하나 다 살펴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은 미리미리 준비하신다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6장 30절 이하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다 아시고 채워주신다, 공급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이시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허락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이시다. 나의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시다. 나를 위해 아들까지 주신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을 내게 주신다 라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들을 공급받게 됩니다. 그러나 솔직히 이런 마음 가지기가 어렵죠. 화장실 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신명기 8장 12절 이하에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원래 우리의 모습이 그래요. 잘 되면 하나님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기 전에 너희들이 나를 잊어버릴까 염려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7절 이하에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참 쉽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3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겠다 자세하게 일일이 다 설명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의 말씀을 주십니다. 에스겔 36장 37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금식은 절제를 위한 품성, 절제의 품성을 위한 가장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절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도록 제가 절제를 훈련하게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금식을 하는 것입니다. 품성의 변화, 절제를 위해 금식하는 것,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보통 금식할 때는 병 낫기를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아니면 가족들을 위해서 금식할 때가 많이 있죠. 주로 내 문제입니다. 물론 이 금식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응답하십니다. 이사야 58장 6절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냥 단순히 밥을 굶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안으로 더 가까이 들어가기 위하여 금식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열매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금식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를 원합니다. 제가 절제의 품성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금식하는 것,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본문의 느헤미야, 수산궁에 있는 그저 이름 없는 관리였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슬퍼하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약 4개월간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5절에 보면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8절 이하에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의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기도하죠. 저에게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한 거예요. 철저하게 자신의 욕구를 절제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11절에 보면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들 앞에서 형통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술 맡은 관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4개월간의 금식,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받은 상, 그가 받은 영광에 비하면 아주 짧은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냥 이름 없는 한 관원이 느헤미야서를 기록하는 책, 성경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열매를 위한 품성, 절제입니다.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합시다. 자신의 약한 부분을 고쳐달라고, 내가 열매 맺지 못했던 이유들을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가 11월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합시다. 적어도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들었으니 한 끼라도 하나님 앞에 금식합시다. 금식을 통해 절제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하나님 쓰심에 합당하게 느헤미야가 정말 존귀한 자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이처럼 존귀한 자로 세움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